어서오세요. 건강해GYM입니다. 어떤 일로 오셨나요? 아, 과체중 때문에 예약한 손님이시군요. 그럼 바로 상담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먼저 회원님께서 상담 문의하신 부분부터 볼게요. 과체중이 고민이라고 하셨죠? 회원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문제가 되는 습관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주로 엘리베이터를 많이 이용하시고 거리 상관없이 택시를 자주 이용하시는군요. 그리고 패스트푸드를 즐겨 드시고 식사 시간도 불규칙한 편인 것 같습니다. 과체중은 일상 속 습관의 영향을 많이 받는 편인데요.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럼 회원님의 습관부터 먼저 코치해 드릴게요. 회원님께서는 바쁜 일상 때문에 따로 운동할 시간이 부족하신 것 같아요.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운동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활동량을 늘려줘야 합니다. 택시를 이용하는 대신 짧은 시간 동안이라도 걸어갈 수 있는 대중교통 이용을 추천해드려요. 또한 높은 층이 아니라면 계단을 이용하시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평지로 걸을 때보다 1.5배의 에너지 소모 효과를 얻을 수 있어 칼로리 소모에 아주 효과적이에요. 만약 운동할 시간이 있다면 가벼운 운동을 해보시는 건 어떤가요? 갑작스럽게 활동량이 큰 운동을 하면 부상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가벼운 운동으로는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며 할 수 있는 산책이 있습니다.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며 하는 산책은 기분 전환도 되고 꾸준히 할 수 있어 회원님에게 좋은 운동이 될 거예요. 이제 회원님의 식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패스트푸드를 자주 드시고 불규칙적으로 드신다고 하셨죠? 이제부터 건강하고 규칙적인 식습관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바쁜 일상 때문에 영양소를 신경 써서 음식을 섭취하기 쉽지 않죠? 그럴 땐 음식을 섭취하는 시간을 먼저 맞춰주는 것이 좋아요. 규칙적인 식습관은 칼로리와 상관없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가장 이상적인 식사는 5시간의 간격을 두고 하는 것이에요. 특히 하루의 첫 식사와 5시간의 간격을 두고 음식을 섭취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식사 시간이 규칙적으로 맞춰지고 나면 다음은 식단을 조절할 차례인데요. 회원님께서 드시는 고열량 패스트푸드는 포화지방과 나트륨의 함유량이 많아 각종 성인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패스트푸드를 완전히 끊는 것은 쉽지 않으니 천천히 고쳐나갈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군것질과 음료 섭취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평소에 먹던 군것질의 양을 줄이거나 건강한 식품으로 대체하는 것을 추천해드려요. 예를 들어 짜고 자극적인 감자칩에서 달콤하지만 건강한 건조고구마칩으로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또한 음료를 마시는 습관을 고치는 것이 좋습니다. 액상과당이 많이 들어간 탄산음료는 건강에 매우 해로운데요. 액상과당은 천연과당보다 체내 흡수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비만이나 당뇨 유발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음료보다는 시원한 차나 얼음물로 대체하는 것을 추천해드려요. 마지막으로 식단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영양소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회원님께 추천드리는 마지막 방법은 바로 집밥입니다. 한식은 영양상으로 균형 잡힌 식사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주식인 곡류에서 생활에 필요한 에너지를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채소류, 육류 등 다양한 반찬을 섭취함으로써 영양의 균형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또 한식은 대부분 저열량 식사조리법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주로 찌거나 삶는 등의 습열조리법이 많아 열량이 낮다고 해요. 점심으로 도시락을 드시거나 저녁은 다양한 반찬과 함께 집밥을 드신다면 건강하고 규칙적인 올바른 식습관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상담은 여기까지입니다. 회원님, 오늘 상담은 도움이 되셨나요? 말씀드린 내용을 꾸준히 실천하셔서 과체중 해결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조심히 들어가세요.
CUB Science Investigation 요원 조수연입니다. 오늘의 임무는 무엇입니까? CUB 과학수사대 지금 바로 출동하겠습니다. 오늘 첫 임무는 눅눅한 김을 바삭하게 만드는 것이군. 이 임무는 전자레인지를 사용해 간단하게 해결해 보겠습니다. 우선 전자레인지와 김 한 봉지, 그리고 김을 담을 그릇과 키친타월을 준비합니다. 그런 다음 접시 위에 키친타월을 깔고 김을 올리면 준비 완성! 만약 키친타월이 없어 김과 접시가 직접적으로 닿으면 습기가 생겨 눅눅함이 사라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키친타월을 깔아주셔야 합니다. 먼저 전자레인지에 김을 넣은 뒤 15초 정도 돌려주세요. 전자레인지의 세기에 따라 시간을 조절해주는 것이 좋은데요. 만약 전자레인지 출력이 1000W라면 15초보다 적게 돌리는 것이 좋고 700W 기준으로는 15초가 적당하답니다. 15초를 돌린 뒤 김을 꺼내면 처음과 비슷한 바삭바삭한 김이 완성돼요. 전자레인지가 작동하면서 열을 가해 김이 머금은 수분을 증발시키는 원리랍니다. 그럼 첫 번째 임무 성공!
다음 임무는 사과 보관 방법에 대해 알아보는 임무군. 이번 임무도 성공해 보겠어. 사과는 익으면서 에틸렌 가스라는 성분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에틸렌은 숙성 호르몬의 한 종류로 다른 과일을 빨리 상하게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사과는 에틸렌이 많이 나오는 과일이기 때문에 따로 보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죠. 예를 들어 에틸렌에 민감한 과일인 배, 포도, 단감 등은 사과와 함께 두면 빨리 상하기 쉽습니다. 그치만 바나나, 키위 등 후숙이 필요한 과일을 빨리 먹고 싶을 때는 오히려 사과와 함께 보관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럼 지금 바로 임무를 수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신문지와 밀폐용기, 찬물 한 컵과 소금 한 스푼을 준비해 주세요. 그런 다음 사과를 실온에 보관하기 위해서 신문지에 말아주세요. 바구니에 사과를 담아 서늘한 곳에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먹다가 남은 사과는 공기 중에 노출되면 갈변되므로 가급적 바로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사과 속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옥시데이스 성분이 산소와 만나게 되면 페놀성 화합물을 산화하는 과정에서 갈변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과를 먹다 남았을 땐 사과의 절단면을 랩으로 감싸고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해주세요. 그러면 3일에서 4일 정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만약 사과의 갈변을 방지하고 싶다면 찬물 한 컵과 소금 한 티스푼을 준비해주세요. 그런 다음 찬물 한 컵에 소금 한 티스푼을 섞어주세요. 그리고 그릇에 붓고 5분 정도 담가줍니다. 5분이 지나면 사과를 건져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고에서 보관해주세요. 소금이 사과의 산화를 방지하여 냉장고에서 갈변 없이 3일에서 4일 정도 보관이 가능하답니다. 이렇게 하면 산화 방지의 원리를 이용한 두 번째 임무도 성공! 마지막으로 육류 보관 임무만 남았군. 이번 임무만 성공하면 달성률 100%다. 먼저 매장에서 육류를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봐야겠어. 매장에서는 육류 보관 시 가스 치환 포장 방법을 이용한다고 하는데요. 가스 치환이란 식품 포장 내부의 공기를 가스 혼합물인 산소, 질소 등 적당한 비율로 섞어 넣는 방식입니다. 이는 효소에 의한 오염을 지연시켜 신선식품의 저장 기간을 연장시켜줍니다. 게다가 고기 속의 미생물의 성장을 억제시켜 진공 포장보다 3일가량 더 신선도를 유지해주는데요. 산화를 막고 세균과 곰팡이의 생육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이랍니다. 그렇지만 가스 치환 포장이 되어 있다고 해서 안심할 수는 없어요. 고기는 구입한 그대로 냉장하게 되면 육즙이 발생하고 고기의 색도 변질되어 신선도와 맛이 떨어집니다. 그렇다면 가정에서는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이번 임무를 성공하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은 키친타월, 식용유, 팬, 랩입니다. 먼저 고기를 팩에서 꺼내 수분을 닦아냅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넣기 전 고기 표면에 식용유를 발라 포장해줍니다. 식용유를 고기 표면에 바르면 고기의 산화작용을 늦출 수 있어요. 부패균이 증식되는 것을 천천히 지연시키기 때문에 식용유를 꼭 발라주셔야 합니다. 그런 다음 키친타월로 싼 후 랩에 포장해줍니다. 이때 육류를 잘게 썰면 표면적이 커서 세균이 증식하기 쉬우므로 덩어리째 둬야 하는데요. 따라서 양념을 하지 않은 생고기 채로 보관하는 것이 신선도를 높일 수 있는 꿀팁이랍니다. 그리고 구입기간을 적어 보관한다면 한눈에 알아보기 쉽겠죠. 그리고 구입기간을 작성하면 적절한 소비기간도 지킬 수 있답니다. 고기의 산화를 지연시켜 육류를 보관하면 이번 임무도 성공! 요원 조수연, 오늘 임무도 성공적으로 완수했습니다. 그럼 다음 임무까지 대기하고 있겠습니다.